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김다현입니다. 중복인 오늘 다시 찜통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현재 호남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졌고요. 한낮엔 서울이 어제보다 4도 높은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크게 오르다 보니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남부 내륙 곳곳엔 오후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오늘 공기질은 무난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서울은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남부 내륙엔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제주도도 고온다습한 남서풍의 영향으로 낮까지 또 비가 내리겠고요. 양은 5에서 30mm가 예상됩니다. 한편 폭염특보가 발효된 중부지방과 경상 내륙은 낮 기온이 33도 이상 오르는 등 가마솥 더위가 나타나겠는데요. 그 밖에 내륙도 31도 이상 오를 걸로 보여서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울은 32도, 대전 33도, 강릉과 대구는 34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대부분 보통 수준일 걸로 보이지만 일부 중부 지역은 국외 미세먼지의 영향을 받아 농도가 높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는 강원 영서와 충북은 나쁨 수준, 그 밖의 권역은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자외선 지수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는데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시고요. 볕이 강한 오후 시간대는 외출을 피하고 실내나 그늘에 머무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존 농도는 서울, 경기, 강원 영서, 충청도와 전라도, 부산, 경상도는 나쁨 단계, 그 밖의 권역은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화요일인 내일은 여름의 네 번째 절기 대서입니다. 그에 맞게 한낮에 33도 안팎의 무더위는 계속될 걸로 보이는데요. 목요일부터 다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으면서 더위는 잠시 주춤할 걸로 예상됩니다. 장맛비는 목요일부터 주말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길게 이어질 전망이니까요. 휴가 계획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